안녕하세요, 그남입니다. 아유, 말이 잘렸냐? 안녕하세요, 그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브로테이토의 요 행운아 캐릭터를 해볼 거고요. 행운이 플러스 백이고 행운 수정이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를 하고요. 재료 획득할 때마다 랜덤한 적에게 데미지를 네, 줍니다. 데미지를 줍니다. 랜덤한 적에게. 그리고 공격 속도가 마이너스 육십으로 곱하기 경험치가 네, 떨어집니다. 요걸로다가 바로 가보자. 새총 들고 위험 일. 초반에는 새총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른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갈 거예요. 천둥, 아, 천둥이구나. 천둥 칼날? 그런 거 나와주면 그거 먹어서 가보려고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차피 그 행운이 높으면은 높을수록 저 이거 재료 떨어지는 거 먹었을 때 몬스터들이 죽거든요. 행운 열심히 주워주고, 이렇게 행운 있는 거 주워주고, 초기화해서 일단은 공격할 수 있는 무기들 먼저 챙겨주고, 마지막에 이제 좀 더 행운을 많이 챙기면은 높은 등급의 아이템들이 나오거든요. 그 높은 등급 아이템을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요 새총만 쓸 게 아니라 에스엠지 같은 거 좋은 거 총들 나오면 그거 쓸 거예요. 지금은 새총을 쓰고 있는데 새총보다 에스엠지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런 걸로다가 이제 몬스터를 잡아서 돈을 벌어줘야 되기 때문에 들어줄 거고, 이동속도 증가 먹어주고 챙겨주고, 뭐야 챙기니까 없네? 왜 이렇게 안 나오죠? 괴상한 음식 챙겨주고. 무기류가 진짜 잘 안 나와요 생각보다. 지금 요거 먹으면은 이십 데미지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십 데미지씩 들어가는 거 맞네요. 이십 데미지 들어가네요. 재료 먹으면은 이십 데미지. 상자 너무 좋고, 행운이 높긴 한데 행운이 더 높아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정도 행운으로는 아직 부족해. 데미지 사용, 공격속도. 뭐야, 뭐 저리 데미지가 잘 나와. 잠그고 초기화. 요것도 잠그고 새총 챙기고. 아, 새총 말고 다른 거 쓰고 싶은데. 이게 꼭 알고리즘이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위주로다가 나오기 때문에 좀 그래요. 그리고 몬스터가 있어야지 저 경험치를 먹었을 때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몬스터가 없을 때 이 경험치를 먹으면은 어차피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나이스. 상자 두 개. 자, 원소 데미지 재활용, 관통 데미지 바로 먹어주고, 이동속도 챙겨주고, 금속 탐지기 미사일 챙겨주고. 돈이 항상 부족하네 이 친구는. 시프트 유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시프트 유물 나오면은 요 뭐라 그래야 되죠? 요 재료들이 알아서 저한테 달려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가만히 있어도 클리어가 되는 이제 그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행운아로 시프트 유물만 있으면은 삽 가능입니다. 천둥 칼날 있으면 좋겠고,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 나중에 나올 거예요. 제가 먹어줄 거거든요. reroll 열심히 굴릴 겁니다. 득, 속도 계속 속도 먹어주고 있고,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안 쓸게요 지금. 총 들어주고, 나무 들어주고, 초기화, 초기화, 초기화. 네, 새총 하나 더 잠가주고. 일단 지금 초반이라 쓰는 거예요. 새총은. 나중에 이제 먹고 싶은 아이템들이 나오면은 그걸로 갈아탈 겁니다. 진짜 천둥 칼날 제발 주세요. 그거 가지고 싶어. 아니면 원거리 공격력 증가 같은 것도 많이 먹어주면 좋긴 하거든요. 중탄 막 이런 것도 나올 수도 있어서 그런 거 나오면은 이제 완전 바주카포 빌드로 가도 되고. 외계인의 눈 챙겨주고요. 계속해서 회피, 어, 원거리 데미지, 에이치피 재생, 새총, 외계인의 눈, 초기화, 행운 하나 챙겨주고 바로 이동. 나오는 거 봐서 뭐로 갈지, 뭐 바주카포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천둥 그 칼날로 갈 수도 있고. 근데 걔네는 진짜 운이 좋아서 잘 나와야지 나오는 거라 내가 가지고 싶다고 나오지 않아요. 아무리 리롤을 열심히 돌려도 안 나와. 안 나오는 애들은. 얄미워. 천둥 칼날 클리어. 아, 진짜 너무 멋있는데. 제발. 제발 나와라 나와라 이요. 일단 상자 두 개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몬스터 너무 잘 잡고 있고 돈도 잘 벌리고 있고 판당 거의 이백 원씩 꼬박꼬박 모으고 있어요. 아, 왜냐면 이거 먹을 때마다 어차피 몬스터가 알아서 죽어. 재활용, 행운 바로 사용, 수확, 생명 훔침. 생명 훔침 없으니까 생명 훔침 챙겨주고. 일단 요거 세 개 다 먹, 다 먹어줘야 되거든요. 다 먹을게요. 초기화. 가져갈 거 없으니까 바로 이동. 아니, 필요한 것들이었어서 먹었어요. 필요한 건 먹어야지. 아이, 그 뭐냐, 공격 무기들이 나와야 되는데 무기들은 언제쯤 나올까? 이거 은근히 무기들이 진짜 잘 안 나오더라고요. 특히나 요런 상자에선 무기들이 안 나와요. 그래서 상자에서는 그냥 시프트의 유물 뭐 이런 거 나오길 바라야 돼요. 아니면 두 건이나 한번 관통하는 거죠. 그런 거 나오길 바라야 되고, 지금은 뭐 몬스터만 잘 잡으면 됩니다. 지금은 다른 걸 바랄 게 없-, 없어요. 몬스터만 잘 잡으면은 어차피 클리어는 따놓은 당상이니까 행운은 계속 늘려주면 되고요. 몬스터 너무 잘 잡는데? 거의 몬스터가 안 보이죠? 나오면 다 죽어서. 재활용, 수확 챙겨주고, 데미지 챙겨주고, 행운 챙겨주고, 나무 챙겨주고, 행운 챙겨주고, 행운 챙겨주고, 초기화 해주고, 획득범위 챙겨주고, 초기화 싸니까 한 번 더 해주고, 요거 두 개 잠가주고 바로 이동. 왜 갑자기 저렇게 싸지? 상점, 상점 돌리는 게? 가끔 상점 돌리는 게 쌀 때가 있어요. 왜 싸지? 상점을 많이 안 돌려서 싸진 건가? 상점 메커니즘을 잘 모르겠네. 근데 일단은 몬스터를 너무 잘 잡으니까 지금 돈 왕창 벌어줄게요. 지금 뭐 나오는 거 족족 그냥 다 죽고 있어서 나무 부수면서 다녀도 될 듯. 나무 잘 나오네요. 몬스터는 거의 나오자마자 죽고 있고요. 지금 삭제 수준인데? <laughs> Delete? 뭐 몬스터 나왔다고 바로 delete. 상자 네 개 재활용. 이거는 써주고 재활용. 행운 써주고 행운 챙겨주고 레모네이드 자경단 트랙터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적속도 감소 챙겨주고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요런 거는 쓰레기죠. 이거 먹는 순간 나가리 되는 겁니다. 바로 이동. 뭐 나가리 되는 거 빼고는 다 먹었죠. 그런 것도 안 나오네요 지금. 그 치명타로 적처치 시 이제 확률적으로 아이템이 더 나온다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잘 안 나오네요. 일단 상자들과 엄청 잘 나오고 있고 몬스터도 뭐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 상자 벌써 네 개인데요. 이 친구까지 잡으면은 행운이 굉장히 높아서 그런가? 거의 상자 파티죠 지금. 그리고 나무도 더 잘 나온다 뭐 이런 걸 먹어서 그런지 몬스터가 상당히 잘 죽는 모습. 아니지, 나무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모습. 뭔가 그냥 뇌를 거치지 않고 지금 멘트들이 나오고 있어서 네, 막 내뱉고 있습니다. 그냥 자경단의 반지 또 챙겨주고 콩선생님 챙겨주고 공격속도? 공격속도 챙겨주고 회피 챙겨주고 메달 챙겨주고 초기화 해주고 콩선생님 또 챙겨주고 행운 챙겨주고 포탑 챙겨주고 초기화 리밴드 티어.
이벤트 티어 챙겨주고 새총 하나 얻어주고 초기 한번 해주고 가져갈 거 없으니까 그냥 돈 좀 아껴줄게요. 아, 여기는 이제 좀 이제 몬스터가 잘 안 죽는 딴딴이 형님들. 아니, 단단해서 안 죽는 거야 얘네는. 근데 다른 애들 잡으면 되죠. 굳이 얘네 잡아서 뭐 할 필요도 없어요. 다른 애들 여기 멀쩡한 애들도 잡으면 돼요. 아, 진짜 시프트 유물 하나만 먹어보자. 저번에 한 번 해봤거든요. 시프트 유물이랑 그 수염 달린 아기랑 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클리어가 되는 그 빌드를 딱 한 번 해봤는데 진짜 그때 너무 신세계였어요. 근데 그때 왜 못 깼지? 그때 아마 못 깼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못 깼거든요? 왜 못 깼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못 깼어요. 와, 뭐야, 상자 다섯 개. 행운 아로도 가능한 거였구나. 전 이거 그 콜럼버스 그 뭐냐 탐험가로만 했었어가지고. 재활용, 재활용. 어우, 타일러 좋고 사용, 재활용, 재활용. 오케이. 체력, 오케이. 치명타율, 원거리 데미지 그냥 가져가지고, 금속 탐지기 가져가지고, 초기화, 사양 전리품. 그래요. 이런 걸 챙, 이런 걸 찾고 싶었어요. 흉축한 거, 뭐 외눈박이는 필요 없고, 탑, 그나마 포탑 챙겨주고, 쿠폰, 쿠폰에 사냥 전리품, 방화 포탑, 초기화, 초기화. 가져갈 게 없네요, 진짜로. 또 이동. 아, 돈을 많이 벌어서 열심히 리롤을 돌리곤 있는데 제가 원하는 건 안 나오고 있죠. 아따, 좋아요. 분명 이제 언젠간 나올 거예요. 시프트의 유물도 언젠간 나올 거고 수염 달린 아기도 언젠간 나올 거야. 아직 뭐 웨이브 십이 웨이브니까 충분합니다. 내가 원하는 건 언젠간 다 먹을 수 있어요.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언젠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마실 나가지고 이렇게 경험치 열심히 먹어주고 체력 회복도 열심히 먹어주고, 진짜 거의 리롤 돌려서 먹는 거라고는 그 이것저것 뭐 다 올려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아닌 이상은 거의 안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기계류만 먹고 있고, 획득 뭐 수학 이런 거 챙겨주고, 범위, 범위 하나 챙겨주고, 오, 두 권은 나왔어요. 행운 나왔고, 로켓 런처? 요거는 로켓 런처 하나 써줄게요. 초기 하나 해주고, lumberjack 셔츠 가져가고 싶으니까 잠가주고.
어, 좋아요. 완전 바주카포로만 또 클리어도 가능한 거니까 그런 것도 생각해서 들어주고. 바주카포에 튕김 있으면은 미칠 것 같은데 돌탄 같은 것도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아니 행운이 이렇게 높은데 뭐라도 나와주겠지. 안 나올 수가 있나? 행운이 이렇게 높은데. 원거리 데미지 증가 같은 것도 나오면 먹을 걸 그랬나? 아니야, 그런 거 먹었으면은 다른 걸 못 구했을 거야. 좋아, 좋게 좋게 생각하자고. 럼버잭 셔츠 먹지 않았나? 한 방에 터져야 될 게 왜 안 터지지? 아, 이제 슬슬 필요한데 재활용. 오우, 수가 맘먹겠습니다. 재활용. 행운 좋아. 치명타, 회피, 행운 챙겨주고, 공격 속도 챙겨주고, 제트팩. 일단 럼버잭 셔츠, 제트팩, 속도 다 챙겨주고, 초기화. 오, 중탄 말하는 대로 나왔죠. 일단 요거 재활용해주고 사주고, 초기화. 어, 행운 요거 두 개 잠가서 가져갈게요. 중탄이 나와주네요. 중탄. 저런 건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바주카포를 들고 있기 때문에 중탄 같은 거 챙겨주면 좋거든요. 좋아, 이번 판은 완전 폭발물로 그냥 바주카포로 그냥 다 터트려 보겠습니다. 좋다 이거야. 나는야 행운 바주카맨. 근데 잘 잡는, 잘 잡는 건가? 잘 잡고 있는 거겠죠 지금? 돈은 일단 잘 벌고 있어요. 여기에 쉬프트 유물까지 먹었으면 완벽했긴 했겠는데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고. 데미지 좋아. 가방, 레모네이드, 문어 좋아. 속도, 공격속도 왜 이래? 공격속도, 공격속도 미쳤는데 지금? 회피 찍어주고, 중탄, 중절모, 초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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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거 하나 챙겨주고 바로 갑시다. 공격속도가 굉장히 느리거든요? 바주카포가, <laughs> 바주카포가 열일을 못할 정도로 공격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최악이긴 하네. 거의 공격을 못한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
이거 바주카포만 다 들고 있었다가는 게임 못 깨겠는데? <laughs> 보스 어떻게 잡을 거야? 일단 상자가, 상자가 무슨 말도 안 되게 나오고 있긴 해요. 행운도 제가 말도 안 되게 챙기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 재료 먹다 보면 알아서 몬스터들이 죽기도 하고, 가끔 가다가 한 발씩 요거 쏘면은 거기에 맞아 죽는 애들도 굉장히 많아서 네, 나쁘지 않아요. 행운 또 챙겨주고, 원소 데미지 행운 또 챙겨주고, 수확 챙기고, 방어구 챙기고, 원소 데미지 또 챙기고. 뭐야, 공격 속도가 근데 도라이인데요? 에이치피 재생 챙기고, 공격 속도, 공격 속도, 공속 좀 챙기자. 야, 이거 너무 좀 심한데? 폭발성 포탑? 그냥 보이는 거 다 챙겨. 재생 뭐 이런 거 챙기고. 오, 수염! 아기! 이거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잠가서 가져갑니다. 수염 달린 아기 나왔으면 뭐 말 다 했어요. 이러면 이제 거의, 거의 클리어입니다. 이 정도면. 수염 달린 아기 나왔으면. 폭발성인가? 뭐 그런 것도 있지 않나? 빨간색 중에? 그런 것도 먹어주면 좋겠네요. 아니, 일단, 일단 요걸 뭐야 이거 상자. 상자들이 판마다 거의 몇 개씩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다섯 개씩은 거의 무조건 먹는데 판마다? 행운을 많이 올리긴 올렸다. 잘 나오네. 너무 잘 나오네. 몬스터 정리가 너무 너무 편한데요? 편한 그 자체인데? 와우. 행운 좋아. 행운 지금 사백, 사백 몇? 사백 몇이야 저게. 자경단만이 뭐 공격 속도. 어, 천둥검이다. 어, 이거 드디어 나왔다. 써봐야지. 재활용. 일단 수염 달린 아기 천둥검 초기화. 어우, 공격 속도 못 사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저, 예, 저장해주고 가겠습니다. 어우, 천둥검. 제가 쓰고 싶었던 게 드디어 나왔어요. 천둥검. 근데 나왔는데 별로네. <laughs> 아, 나왔는데 써서 이게 잘 써야지. 이게 효과 있게 써야 되는데, 쓸모 있게 써야 되는데 쓸모 있게 사용을 못하네. 바주카포는 그리고 두 개 이상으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잘 안 나오는 건가?
일단 상자가 <laughs> 도라이급으로 잘 나오고요. 체력 회복 굉장히 잘 되고 있고, 몬스터는 거의 나오면 죽는 수준이고요. 몬스터 더 잘 나와주면 나야 좋지. 몬스터는 잘 나와줄수록 좋습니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물약 왜 이렇게 많아? 데미지, 재활용, 재활용, 나무, 재활용. 아, 공격속도, 공격속도, 속도, 아, 공격속도 두 개 다 챙겨주고 초기화, 부적, 행운, 초기화, 점잖은 외계인. 뭐야, 가져갈 수 있는 게 없는데? 바로 갑니다. 십팔 웨이브. 아, 여기도 또 이제 몰려드는 친구들이죠. 이 친구들. 귀찮은 애들이에요. 별게 없는 애들인데 막 덤벼들어서 별게 있어져. 덤벼들지만 않으면 별게 없는데 덤벼들어. 그러려고 만들어낸 애들이긴 해요. 덤벼들으라고. 이 정도면 근데 잘 잡는 거죠. 엄청나게. 아우, 상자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돈 벌기에는 아주 수월해요. 한 판에 다섯 개씩 무조건 지금 잡고 있어가지고 이거야말로 판마다, <laughs> 판마다 다섯 개씩 먹는 거 아닌가? 얘야말로? 어우, 상점, 괴상한, 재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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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 범위 필요 없습니다. 공격 속도입니다. 생지, 차라리 생지 가져가는 거 좋고, 초기화, 초기화, 어, 나무, 행운, 초기화, 제트팩? 제트팩, 획득 범위, 초기화, 초기화. 뭐 없네요. 바로 이동. 십구 웨이브. 원소 데미지 증가가 조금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어차피 저는 행운 많이 올릴 거여서 계속 먹어줬어요. 행운이 최고입니다. 지금 전 다른 거 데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행운 데미지로 지금 클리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행운이 높은 게 좋은 거예요. 지금 한, 행운 한 오백 되지 않았을까? 이 정도면 행운 진짜 장난 아닌데? 완전 진짜 행운, 행운으로 다 깨고 있는데 지금.
아, 수염 달린 아기가 일을 잘하고 있는 것 같죠? 열심히 여기저기 탄이 지금 튀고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아니, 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 왜 이렇게 많아? 지금, 지금 알았는데 체력 회복하는 게 굉장히 많네요. 관통 사용, 근거리 뭐 버리고, 리밴드 티어 사용, 이거 사용, 요거 사용. 됐다. 방어구? 방어구 그냥 챙겨줄게요. 근거리 데미지 필요 없고, 행운 이십 챙겨주고, 지금 행운 오백구십. 와, 그냥 빨간 색깔 그냥 나오는데요. 천둥검 또 나왔으니까 이거 결합해서 천둥검 써주고, 망토, 생명 훔침 요건 필요 없네요. 요거는 재활용해서 로켓 런처 써주고, 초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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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둥검 재활용 천둥검 써주고요. 어, 로켓 런처가 있네? 결합해서 로켓 런처 써주는 게 낫지. 외골격은 못 쓰고, 요거 못 쓰고, 로켓 런처가 나오긴 했는데 이걸 로켓 런처 플레이 할게요. 재활용해서 로켓 런처 써주고, 런처 하나도 안 나와주니? 속도 뭐야? 공격 속도 이십육? 요거 재활용해서 요거 사주고, 자, 이건 오 로켓 런처로 가는 걸로 할게요. 그냥 행운이랑 이렇게 해서 오 로켓 런처 팔, 팔 빌드 가겠습니다. 완전 오 로켓 런처 바로 가자. 오 로켓 런처. 와우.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하죠. 오 로켓 런처긴 한데 데미지가 약해요. 왜냐? 행운에 몰빵을 해버려서 데미지는 약합니다. 근데 뭐 때리다 보면 죽지 않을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요 주변에 떨어져 있는 요 경험치를 먹어서 데미지를 주는 게 아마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요 떨어져 있는 요런 것들 먹어서. 그렇죠. 떨어져 있는 거 먹으니까 데미지 뭐 백팔십오씩 들어가죠. 저보다 요 재료들을 먹는 게 훨씬 더 재료가 데미지를 더 많이 준다. 그리고 몬스터가 거의 없죠. 계속 죽어서. 재료 좀 줄래? 그리고 맞아도 돼요. 체력 회복하는 게 있기 때문에 맞아도 깨요. 자, 먹어서 깨, 먹어서. 경험치 먹어서 깨, 경험치 먹어서. 체력 회복하고 경험치 먹어서. 자, 체력 회복하고 돈 먹어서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우리 중장비 플레이. 네, 정말 쉽죠? 다음번에도 이런 식으로 한번 재미나게 플레이 해보세요. 빠잉.